와이충님 안녕하십니까. 아르젠이 우리 집 보고 갔네요. 오늘도 털 것 같아. 아, 불길해. 아이, 불길한 예감. 그나저나 돼지는 어딨니? 돼지를 빨리 taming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내일 되면 다 죽어있겠지만 식물터렛에 희망을 걸려면 돼지가 있어야죠. 리아이 오키토키님, 저 뭐 철집을 저렇게 크게 지어놨어. 저 위에 보이는 게 센트리 건인가? 식물터렛은 맞는 것 같은데 저 정도면 센트리 건 남아 돌겠죠? 확장팩 아니에요 이거. 확장팩은 사막입니다. 사막. DLC는 사막이에요. 방금 탕 소리 나지 않았어요? 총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 잘못 들었나? 아씨, 저 집부터 뭐야. 만원경이 없으니까 환장하겠네. 유다치님도 총소리 들렸죠? 쟤네 아까 그 철집 큰데 아까 거기서 불꽃놀이 하는 거 봤거든요. 재료가 지금 남아 도나봐 걔네. 발리스타 설치된 집? 발리스타가 뭐였죠? 발리스타? 아이, 웨이트를 왜 찍어, 씨! 병따가! 아우! 웨이트를 왜 찍니? 아우. 아, 미치겠다, 씨. 아, 발리스타가 커다라졌고. 발리스타 설치만 되어 있어도 주변 지나가면 항상 소리를 들리던데. 그랬나봐요? 발리스타였나봐요? 아, 스탯 한번 이상하게 찍었다. 돼지 나오라고, 돼지. 망할 돼지야, 좀 나와라. 저 폭포 위에가 우리 집이었죠. 돼지야, 너 기절시켜야 돼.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발자국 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 돼지는 아닌데? 기린 같은데?
무시, 무시, 무시. 돼지 찾아, 돼지 찾아서 가자. 돼지야, 돼지야, 돼지야. 우리 꿀꿀이 어디 갔을까? 엉가가 오겹살을 좋아하지만 너는 안 죽일게. 밥 줄게, 일로 와. 왜 이리 공룡이 안 보여, 이 서버는 진짜. 레드우드 산 쪽에 큰 부족이 있어요? 모르겠어요. 큰 부족 좀 보이던데요? 스태미나 잠깐 채우고. 쟤네 알로죠? 아르젠도 여기 있네? 아, 여기구나. 저 위에 철들도 많다는 소린데. 쟤네 샴쌍둥이야? 왜 붙어있어? 우짜라고, 이씨. 어우, 나 진짜 돼지가 안 보여요, 지금? 이게 분화구죠? 분화구겠지? 분화구야? 분화구네? 여기서 시멘트를 좀 뿌려갈까? 와우, 식물터렛, 씨. 전에 배 타고 가다가 저 집에서 막혔죠. 저 집 때문에. 아예! 어! 아, 이게 큰 석궁 그건가 봐요? 쫄 필요가 없어. 소리만 나는 거야? 아르젠 먼저 해서 아르젠 먼저 한 다음에 돼지 집어와요. 잠깐만, 그러면은 여기에 그게 있을 텐데. 비버댐. 저쪽은 아닌 것 같고 여기였던가? 비버댐 하나 있는데. 오오님 안녕하세요. 여긴가? 끊기지마, 끊기지마, 끊기지마. 왜 안 보여?
거리 조심해서. 이 알로는 여기 왜 있니? 이 비버댐이 있을 텐데 여기에? 나 지금 길을 헷갈려 하고 있는 건가? 아, 돼지 발견! 근데 알로가 옆에 있다. 야이씨! 내 거야 임마! 아, 뻘쭘하게 거기서 렉 걸리면 어떡하니? 야, 내 거라고! 너 때문에 도망가잖아. 우선 그 사이에 똥이라도 집자. 우리 돼지의 마지막 남기는 유물. 똥이라도 우선 집어주고. 야, 지금 이 와중에 네가 똥 싸면 어떡해? 얘 똥도 집어야 돼. 어이씨, 돼지 고랩인 것 같은데? 아, 야, 끊기지 마, 끊기지 마, 끊기지 마. 아우, 서버렉 진짜. 돼지야, 너 내가 살려줬다. 잠깐만, 돼지 째지 마, 째지 마, 째지 마, 째지 마. 어디까지 째니? 알로를 잡을까? 5번. 야, 빨리 쓰러져. 관장샷. 야이씨! 야, 지금 바빠, 야. 아래는 죽어간다. 아, 푸타라 죽어간다, 임마. 푸타라 저거 죽을 애가 아닌데? 돼지 새끼 어디 갔어? 야이 돼지 새끼야! 죽어. 푸테라 저거 쉽게 죽을 애가 아니야, 지금. 야이씨, 뛰지마, 뛰지마, 뛰지마. 아, 잠깐만, 이거 돼지 한 마리 더 있어. 푸테라부터 살려. 아, 지금 일부러 내추럴로 해놨어요. 얘 째는 거 보소. 아닌가? 푸테라 어디 갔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야이씨, 너 뇌출혈 아니었니? 싸우던가. 진작에 처음부터 싸우던가. 이길 수 있는 싸움인데 왜 앉아서 쉬고 있어 너. 야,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화풀이 하지마. 쟤 내가 taming 안 했어. 나한테 하지마. 그 와중에 또 저희 트리키한테 화풀이 하고 있죠, 쟤. 알로 알로 알로. 트리키한테도 튀는 게 못 탔다? 죽여줬네. 나한테 왜 이러니 너. 야, 저 큰 거 죽는 거 못 봤니? 너 까불다 죽는다 진짜. 익스트림 파워님 안녕하세요. 아, 나 지금 돼지해야 된다고. 너하고 놀 시간이 없어. 아, 스태미너 스태미너 스태미너. 저 가방 저거 알로 건가 봐요. 스태미너 좀 채우고. 알로 죽었던 데가 어디 있지? 가방 나도 궁금하긴 한데. 뭐 알로 뼈 조각 같은 거 있지 않을까요? 그냥. 안 보인다? 그럼 포기. 야, 이씨, 그만 날 잊지? 첫사랑도 아니구만 왜 못 잊어? 게임조아님 안녕하세요.
아, 옆에 또 뭐야 이거? 누가 또 깽깽거리니? 레벨 좀 높나봐요? 스태미너. 이래 어디 갔을까? 이 아래 있나? 이 아래, 오른쪽 아래 저기. 108, 108, 108. 씨. 죽이고 보니까 108. 돼지 어디 갔어? 레벨 8. 오케이, 두 발. 돼지는 초식. 뭐 이거 기다릴 필요도 없잖아. 가가지고 저거 음식 갖고 오고. 이거 어디 있니 근데? 저희가 분하고. 오케이, 대충 알겠어, 대충 알겠어. 빨리 가서 열매 갖고 오고. 오는 길에 보라색 저거 먹고요. 어디로 가야 되냐. 아르젠 taming장 집 앞에 만들어 둘까요? 오늘 아르젠 taming이에요? 내일이면 집 털려 있을 것 같은데. 이쪽 어딘데? 여기 호수. 집이 어디지? 이 폭포. 저기 우리 집. 이 기린은 뭐 하는 거야? 너 여기서 뭐 하니? 아, 우리 집 아니구나. 그래, 남의 집에 마음껏 비벼도 돼. 우리 집만 아니면 돼. 저기 우리 집. 털린 땐 털리더라도 해둘 때까지는 해야죠. 그럴까요? 흉기 넣고 아르젠 taming장 만들까요?